안녕하십니까. 성경읽기 신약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편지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봉독되겠습니다. 성경을 읽기 전 드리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편지 일 장. 하느님의 아들의 위대성. 하느님께서 예전에는 예언자들을 시켜 여러 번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마지막 시대에 와서는 당신의 아들을 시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그 아들에게 만물을 물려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 아들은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찬란한 빛이요 하느님의 본질을 그대로 간직하신 분이시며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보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인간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셨고 지극히 높으신 곳에 계신 전능하신 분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천사의 칭호보다 더 높은 아들이라는 칭호를 받으심으로써 천사들보다 더 높은 분이 되셨습니다. 천사들보다 뛰어난 아들. 하나님께서 어느 천사에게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또 나는 그의 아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맏아들을 세상에 보내실 때 하느님의 천사들은 모두 그에게 예배를 드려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사들에 관해서는 하느님께서 천사들을 바람으로 쓰시고 일꾼들을 불꽃으로 삼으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들에 관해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하느님이십니다. 당신의 왕권은 영원 무궁하시며 당신이 잡으신 지팡이는 정의의 지팡이입니다. 당신은 정의를 사랑하시고 불의를 미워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느님 곧 당신의 아드님께서는 당신에게 즐거움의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시고 당신의 동료들보다 더 기쁘게 해주셨습니다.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주님, 한처음 땅을 만드신 이도 주님이시요 하늘을 손수 만드신 이도 주님이십니다. 하늘과 땅은 없어질지라도 주님은 영원히 계십니다. 만물은 옷처럼 낡아질 것이요 주님은 그것을 겉옷처럼 말아 치우실 것입니다. 만물은 옷처럼 변할지라도 주님은 언제나 같으시고 주님은 영원히 늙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하느님께서 어느 천사에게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천사들은 모두 하나님을 섬기는 영적인 존재들로서 결국은 구원의 유산을 받아 사람들을 섬기라고 파견된 일꾼이 아닙니까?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둘째 편지. 고귀한 구원. 그러므로 그들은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바를 더욱더 굳게 간직하여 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천사들을 시켜 하신 말씀도 효력이 있어서 그것을 어기거나 따르지 않는 자들은 모두 응분의 징벌을 받았는데 만일 우리가 이토록 값진 구원의 말씀을 소홀히 한다면 어떻게 징벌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 구원의 소식은 주님께서 처음으로 전해주신 것이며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또한 우리에게 확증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도 표징과 놀라운 일과 여러 가지 기적을 나타내시고 또한 당신의 뜻을 따라 성령을 선물로 나누어 주심으로써 그들의 증언을 뒷받침해 주셨습니다. 구원의 창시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의 지배 아래 두지는 않으십니다. 않습니다. 성서의 어떤 이가 이렇게 증언한 대목이 있습니다. 인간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그를 잊지 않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돌보십니까? 주님은 그를 잠시 천사들보다 못하게 하셨으나 영광과 영예의 관을 씌우셨으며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시키셨습니다. 이렇게 만물을 그에게 복종시켰다는 것은 그의 지배 아래 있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보기에는 아직도 만물이 다 그에게 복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께서 죽음의 고통을 당하심으로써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못하게 되셨다가 마침내 영광과 영예관을 받아 쓰셨습니다. 이렇게 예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의 고통을 겪으신 것은 하나님의 은총의 소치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만물은 그분을 <clears throat> 위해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많은 자녀들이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들이 구원의 창시자로 하여금 고난을 겪게 해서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사람을 거룩하게 해주시는 분과 거룩하게 된 사람들은 모두 같은 근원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거리낌 없이 그들을 형제라고 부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당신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며 회중 가운데서 당신을 찬미하겠습니다. 또 나는 그분을 신뢰하겠습니다. 하고 말씀하셨고 또 다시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자녀들이 나와 함께 여기 있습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들은 다 같이 피와 살을 가지고 있으므로 예수께서도 그들을 같은 피와 살을 가지고 오셨다가 죽으심으로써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악마를 멸망시키고 한평생 죽음의 공포에 쌓여 살던 사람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천사들을 보살펴 주신 것이 아니라 분명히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보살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모든 점에서 당신의 형제들과 같아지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자비롭고 진실한 대사제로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었고 따라서 백성들의 죄를 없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친히 유혹을 받으시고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유혹을 받는 모든 사람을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편지 삼 장. 모세보다 더 위대하신 예수. 그러므로 하느님의 부르심을 함께 받은 성도 여러분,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우리 신앙의 대사제이신 예수를 생각하십시오. 모세가 하느님의 온 집안을 위해 충실하게 일했듯이 그분도 당신을 세우신 분을 위해서 충실하게 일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모세보다 더 큰 영광을 받으실 자격을 가지셨습니다. 사실 집보다는 그 집을 지은 사람이 더 큰 영광을 누리게 마련입니다. 어느 집이든지 그 집을 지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물을 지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는 한갓 종으로서 하나님의 온갖 집안일에 충실했으며 하나님께서 장차 말씀하시려는 것을 증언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온 집안 일을 다스리는 데 충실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희망에 대하여 확신을 가지고 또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한 우리는 하나님의 집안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을 누릴 사람들. 그러므로 성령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유혹을 받고 광야에서 유혹을 받고 반역하던 때처럼 완악한 마음을 품지 마라. 너희 조상들은 사십 년 동안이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도 하나님을 시험삼아 떠보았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세대를 보시고 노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언제나 마음이 빗나가서 나의 길을 알지 못하였다. 내가 노하여 맹세한 대로 그들은 결코 내 안식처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형제 여러분, 여러분 중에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성서의 오늘이라고 한 말은 우리에게도 해당하는 말이니 날마다 서로 격려해서 아무도 죄의 속임수에 넘어가 고집 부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처음의 확신을 끝까지 지켜나가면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성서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오늘 하느님의 음성을 듣거든 반역하던 때처럼 완악한 마음을 품지 마라. 그분의 음성을 듣고도 반역한 자들은 누구였습니까? 모두 모세의 인도를 받아 이집트를 빠져나온 사람들이 아니었습니까? 사십 년 동안이나 하느님을 노엽게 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죄를 지은 자들이 아니었습니까? 그들은 죽어서 시체가 광야에 널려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당신의 안식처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하신 것은 누구에게 하신 맹세였습니까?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하신 것 아닙니까? 그러니 그들이 안식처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결국 믿지 않았던 탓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편지 사 장.
하나님께서 당신의 안식처에 들어가게 해 주시겠다는 약속이 살아있으니 여러분 가운데 그 기회를 놓쳐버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도 그들과 마찬가지로 그 기쁜 소식을 듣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복음의 말씀을 듣고도 그것을 믿지 않았으므로 그 말씀이 그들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노하여 맹세한 대로 그들은 결코 나의 안식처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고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었기 때문에 그 안식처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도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에 일을 다 마치시고 쉬셨습니다. 이것은 일곱째 날에 관하여 성서 어디엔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다고 기록된 말씀대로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들은 결코 나의 안식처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고 하셨는데 과연 그들은 먼저 그 기쁜 소식을 전해 듣고도 순종하지 않은 탓으로 그 안식을 누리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안식을 누릴 기회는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이라는 날을 다시 정하시고 오랜 세월이 지난 뒤 앞서 인용한 대로 다윗을 시켜 너희가 오늘 하느님의 음성을 듣거든 완악한 마음을 품지 마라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호수아에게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다면 그 뒤에 하느님께서 또 다른 날이 있으리라고 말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아직도 참 안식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마치고 쉬신 것처럼 하나님의 안식처에 들어간 이도 그 일손을 멈추고 쉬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 안식을 누리도록 힘써야겠습니다. 옛날 옛사람, <clears throat> 옛사람들처럼 순종하지 않다가 낭패를 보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어떤 상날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영혼과 정신을 갈라놓고 관절과 골수를 쪼개어 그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속셈을 드러냅니다. 피조물 치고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앞에는 모든 것이 다 불구숭이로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언젠가는 우리도 그분 앞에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위대한 대사제이신 예수. 우리에게 하늘로 올라가신 위대한 대사제이시며 하느님의 아들이신 예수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에 대한 신앙을 굳게 지킵시다. 우리의 사제는 연약한 우리의 사정을 몰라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마찬가지로 모든 일에 유혹을 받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죄는 짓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용기를 내어 하느님의 은총과 옥좌에 가까이 나아갑시다. 그러면 우리는 하느님의 자비와 은총을 받아서 필요한 때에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편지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말씀을 잠시 성가를 들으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찬란한 광명이 내리던 날 잊을 수 없노라. 어둠에 괴롭던 그날 가고 구세주 되었던 날 오주여 안길이 친구 되어 이내 몸 가지소서. 어둠 버리고 충만한 기쁨을 영원히 고백하리. 영광이 주께 가득하소서. 내 앞이 캄캄한 그때 일을 잊을 수 없노라. 정의와 불의가 교차된 날 한없이 슬펐노라.
평화가 사라진 무덤 위에 찬바람 불어오고 어두운 하늘에 갈 길을 잃고서 하늘만 바라보네. 갈 길은 멀고 땅거미지네. 모두가 내 곁을 떠나가고 주님만 계시오면 어떠한 괴로움 두려움도 말없이 사라지네. 주여 나 당신께 무릎 꿇고 간절히 바라오니 젊음을 주소서 용기를 주소서 힘차게 나가리라. 힘차게 세상 살아가리라.
네. 와타나베 가즈코 수녀님께서 마지막 남긴 특별한 말씀. 주님은 항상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저는 받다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대화할 때 가능하면 그 말을 많이 쓰지요. 주신 것을 받습니다. 감사히 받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주님께 전달될 것입니다. 여기서 전달된다는 것은 기도가 이루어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주님이 그 기도를 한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하고 누군가에게 말할 때 그 사람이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주님이 주신 응답을 그 사람이 감사히 받아들이도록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청구서 종교가 아니라 영수증 종교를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주세요, 주세요 하고 원하는 것만 무조건 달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기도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주님이 주신 것을 하나하나를 받아들이며 감사하는 마음을 지닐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네, 그렇죠. 주님을 믿고 그분께 마음을 내 맡깁니다. 주님이 원치 않은 것을 주셨을 때 겸허하게 받아들이세요. 왜 그걸 주셨는지 언젠가 깨달을 것입니다. 네, 와다베 수녀님께서 하신 말씀도 굉장히 좋은 말씀입니다. 복자 오상표 신부님의 어록 어, 십일월 이십구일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모두 점차 그분의 천상 모범을 따라가야 합니다. 네, 오늘 성경 말씀 아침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성경을 읽은 후 드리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성경 말씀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오늘 하루도 평화와 기쁨이 넘치는 거룩한 수요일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사랑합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내일 아홉 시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사과 말씀을 마치기 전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방송 중에 예, 방송이 이 장 중간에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다시 처음부터 새로 해서 방송을 열었는데요. 제 컴퓨터가 지금 너무 오래돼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서버를 어, 새로 교체를 했는데 어, 컴퓨터의 노후 관계로 아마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점 방송이 도중에 중단된 점 사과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